약간 옐로우가 사람을 맞이할 때도 기분도 좋고 그리고 풍수적으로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희가 좋아하는 향수는 좀 앞쪽에 뒀고요. 이걸 제작하는 친구가 있어요. 그래서 그 한정판을 선물로 받았던 거예요. 그리고 태국의 신 막아주는, <laughs> 네, 저희 대문을 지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콩, 악귀나 이런 거를 물러가라.
디자이너 스티브 and 로니 디자이너님께서 콜라보레이션 할 때 주셨는데 이 집의 컨셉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이렇게 걸었습니다. 세트를 제작하거나 공간을 꾸밀 때 자주 썼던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호텔 같은 레퍼런스를 보면서 TV가 움직이는 걸 보고 이거 되게 재밌다라고 생각을 해서 내 인테리어 실장님께서 되게 잘 만들어 주셨어요. 프렌치 워시 느낌상으로는 약간 가죽 같기도 하고
이게 앞에는 또 이렇게 TV예요. 거실에서 TV 볼 때는 이렇게 보고, 밥 먹을 때 식탁에서 TV를 볼 때는 이렇게 돌려서.
TV가 저렇게 있다 보니까 소파를 꼭 벽에 붙일 필요가 없더라고요. 그 전 집이 너무 미니멀하고 화이트라서 진짜 좀 완전 반대 방향으로 가고 싶었어요. 지금 집은 뭐 maximalism은 아니지만 좀 컬러풀하고 fun한 집이고
제가 홈바를 하고 싶다고 제 여자친구한테 얘기를 하니까 이동식 트롤리로 제 홈바를 만들어줬어요.
왔다 갔다 하고 하니까 좀 더 호텔 느낌도 나고 이 집 컨셉에 잘 어울리고 뮤직비디오나 광고를 하니까 친구 중에 팝 아티스트가 굉장히 많아요.
너무 잘 어울리죠?
그러다 보니까 집에 자연스럽게 팝아트의 흔적들이 좀 녹게 되었는데요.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창틀에 이렇게 앉아있는 거가 그게 되게 꿈이었어요. <laughs> 아파트에 살면은 베란다고 막 이렇게 창틀 엄청 높고 그런 곳이 없었는데 이 집은 그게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.
현관이랑 색깔을 맞춰서 벤치형 테이블을 만들었어요. 먹을 때
남편이 컨셉을 너무 좋아해서 항상 아침은 여기서.
여기서 먹어야 되거든요.
예.
음악도 틀어놓고 이렇게 아침을 약간 즐기는 호텔 조식 느낌으로 이렇게 즐기고 있습니다.
넘버 2는 저희 두 번째 집이라는 뜻이고 그 밑에는 일로 입주한 날짜. <laughs> 저희는 이 포맷으로 집 갈 때마다 저거 하나씩 늘려서 넘버 3, 넘버 4, 넘버 5, 넘버 6,
몇 가지 갈까요?
넘버 12.
가는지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해서 갈 생각이에요.
요리를 하다 보니까 주방을 이렇게 설계를 하게 되었는데, 가운데에서 이제 요리를 하면서 퍼포먼스를 하면 또 옆에 있는 사람들이 보면서 대화도 할 수 있는, 제 키 사이즈로 하다 보니까 92cm 정도를 올렸어요. 양념 같은 것도 바로 여기서 쓸 수 있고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
여기는 저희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작업실이에요. 제일 중요한 게 실용성인 것 같아요. 오래 앉아있다 보니까 정말 뭐 어떤 때는 우리 하루 종일 앉아있고 하드들이랑 선들이 난리도 아니게 꼬여 있는데 그런 점에서 이걸 하고 나니까 너무 좋고요. 제가 미우미우라는 브랜드를 너무 좋아하는데 키 컬러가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스카이 블루 컬러랑 베이지한 핑크색 그게 너무 예뻐가지고 테마로 꾸몄어요. 이거는 앙드레 사라이바 그림인데요. 어디 걸까 하다가 이게 우연찮게 이 방이랑 딱 맞아졌어요. 침대가 우리 약간 정말 신의 한 수였어, 그치?
맞아, 맞아.
<laughs>
생일 선물로 이쁜 화장대를 만들어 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레퍼런스는 백화점에 있는 코스메틱을 레퍼런스를 해서 이것도 그림을 따로 그렸어요.
메이크업하고 제자리에 놔두고 닫으면 정리할 게 없어요. 액세서리를 엄청 좋아해서 자주 끼는 것들은 여기다가 다 뒀거든요.
너무 아름답지 않나요?
나 아니면은 화장대.
둘 다, 둘 다.
<laughs> 어차피 우리가 사는 거잖아요. 우리 삶의 방식을 드러낼 수 있고 개성을 드러낼 수 있는 공간으로 과감하게 원하는 대로 해도 될 것 같아요. 남자친구가 애착을 가지고 한 부분을 남자친구가 제일 열심히 관리하고 청소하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 더 열심히 청소하겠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, 감사합니다. 안녕.